엄마 거의 기부스를 했어요. 오케이. 아우, 임영웅의 그녀였습니다. 자, 게임 어떻게 하는지 설명해 드릴게요. 우리 임영웅 씨도 같이 할 건데요. 헤헤. 자, 할아버지, 제가 지금 여기 여자친구 소개시켜 드릴게요. 같이 놀아요. 어머님, 나랑 놀아요. 자, 한 바퀴 돌아주시고. 자, 반대로. 자, 나도 돌게요. 나 이쪽으로 갈게요. 오케이. 자, 출발! 출발! 자, 자녀분이랑 꼭 안아서 풍선을 터뜨리겠습니다. 의자가 저기 하나 더 있는데, 저기 하나 더 있는데, 왜? 여기는 왜 자녀분이 안 나오셨어요? 아, 두 분이서 한번 큰절 하세요. <laughs> 뭐 이것도 기념이니까 큰절 한번 하세요. 아, 보기 좋습니다. <laughs> 자, 선물 받아서 들어가겠습니다. 자, 다음.